아, 추석이 거의 일주일간 있었는데 그 가운데 가장 뉴스를 뜨겁게 달궜던 게 냉장고를 <laughs> 난 이런 현실이 너무 진짜 자괴감이 들더라고요.
네.
냉장고를 부탁해 사태가 가장 큰 사태였습니다.
아, 뉴스에도
지금 대한민국에서 해결해야 될 문제가 얼마나 많은데 아, 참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하지만 이제 워낙 큰 이슈였기 때문에 이거를 정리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맞죠? 이게 제일 큰 뉴스는 맞았죠?
아주 그냥 냉장고 부탁해 그거 보여주기 전부터 이것을 하는 게 맞냐, 잃어버린 48시간이 맞냐 뭐 해서 진짜 난리 난리 쳤는데
아이고,
네.
제가 아주 따끔하게 혼냈습니다.
네.
이 한마디로.
아, 종편에서요?
아, 오늘 좀 냈어요?
야, 너희들 윤석열이 대통령 할 때 오송 참사 났을 때 윤석열 어디 있었어? 폴란드에 있었지.
네.
근데 그 소식 받고 한국 바로 왔어?
아니, 내가 간다고 달라질 게 없다.
안 왔지. 그래 맞아요. 내가 간다고 달라질 거 없다는 찍소리 못하더니 이제 와서 K푸드 홍보한다는 우리 대통령이 예능 나온다고 하니까 이렇게 찍어대냐?
그렇지.
제가 매섭게 혼냈습니다.
아, 그럼 뭐래요?
아무 말 못해요.
아무 말 못해. 야, 이건 아무 말 못해.
아무 말 못하지.
이건 사실 좀 너무.
아니 내가 가도 할 게 없다는데 그 대통령이에요. 내가 가도 할 게 없다는데 그런 말을 한 것을 되돌려줬는데 지네들이 어떻게 말을 합니까?
그렇지. 네. 근데 그 말은 사실은 사실이었어. 와봐야 맨날 늦게 출근하고 했으니까 사실은 사실이었어.
그러긴 하지만 예, 그래도 와야지.
슬픈 사실이었어. 그렇습니다.
네.
네. 자, 뭐 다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래도 이제 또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간략하게 정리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K푸드를 알리기 위해서 냉장고를 부탁해 출연한 것을 두고 대통령 자격이 없다고 맹비난을 퍼붓고 있는 국민의힘.
네.
특히 이 주진우가 첫 테이프를 끊어요. 주진우가.
아, 신이 났어 아주.
근데 나는 진짜 더 큰 문제는 뭐 이따가 하나하나 좀 다루겠습니다만 더 큰 문제는 뭐냐.
네.
주진우가 그동안에 의혹 제기한 것들 중에 제대로 된 게 있었나요?
거의 없죠.
그러면은 주진우의 의혹 제기는 힘이 없어야 돼.
음.
근데 주진우가 뭐 의혹 제기하면 이거를 굉장히 주요하게 언론이 다 받아줘.
그러네.
난 이게 가장 큰 문제라고 봐요.
네.
나는 너무 속상합니다, 진짜 이 자체가.
근데 주진우의 그 페북 자체는 방탄 페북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특검에 대한 수사를 막기 위해서 이제 관심을 돌리는 용도로 그 페북을 남용한 건데 MC님 말씀하신 대로 그걸 갖다가 언론에서 다 덮어주니까
네.
음.
이거 정말 주진우를 위한 언론 아니냐 뭐 이런 생각이 정말 들 정도로 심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너무 화가 납니다, 진짜.
언론은 기본적으로 취재를 해야 되잖아요. 사실관계 확인을 하고 기사를 써야 되는데.
이거 페북만 쓱 보면 되잖아.
그렇지. 그리고 그대로 따옴표 따오세요.
그리고 뒤에 숨으면 돼.
뒤에 숨어. 그게 문제예요.
그게 문제야.
그러니까 그럼 언론일 이유가 없지. 아니 누구든지 페이스북이나 이런 페북 이런 거 보고 보도할 건 뭐하러 기자가 필요해요. 그냥 보면 되지.
그렇습니다.
기자라고 하면 최소한 양심에 이거 취재해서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하고 나서 기사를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런 기자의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기사를 쓰는 사람들은.
네. 자, 그러면 사실관계만 일단 잠깐 정리를 하고 여러분의 논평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주진우 의원이 문제 삼은 것은 국가정보자원관리원에 화재가 났는데 대통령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한가하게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게 부적절하다. 이런 비판이야, 간단하게 얘기하면. 근데 에이펙을 앞두고 K푸드 홍보를 하기 위해서 국가정보자원관리원에 화재가 나기 한참 전에, 화재 나기 한참, 한 3주 전에 냉장고를 부탁해 녹화 일정을 잡아둔 상태였던 거예요.
네. 미리
예. 근데 이걸 두고 이제 난리를 치고 있는데, 그러면 진짜 이재명 대통령은 화재와 관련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느냐?
주진우의 말처럼.
예, 요거를 한번 좀 간단하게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좀 정리를 해주시겠습니까?
네. 9월 26일 오후 8시 20분에 국가정보자원관리원에 화재가 발생을 했습니다. 당시 이재명 대통령은 귀국길에 있었고요. 비행기 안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26일 오후 8시 40분에 이재명 대통령이 서울공항에 도착을 했고요. 그러니까 귀국하자마자 바로 대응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26일 날 밤부터 9월 27일 새벽까지 이재명 대통령이 상황 점검을 했는데 위기관리센터장이나 국무위원들의 보고를 받았고요. 실제 회의만 10여 차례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9월 28일 오전 10시 50분에 이게 이제 그날 냉장고를 부탁해 녹화 있는 날이었거든요.
네.
오전에 이재명 대통령이 비상대책회의를 주재를 했고요. 그리고 오후에 냉장고를 부탁해 녹화를 하고 끝나자마자 바로 5시 30분에 이재명 대통령이 중대본 회의를 직접 주재했었습니다.
네.
네.
뭐 문제되는 부분이 있을까요?
안 한 게 있나요? 다 재난 대응하고 그리고 미리 잡아놓은 그리고 목적 자체가 에이펙을 앞두고 K푸드 홍보를 위해서 출연을 하고.
예. 네. 네. 그래서 아무튼 이 주진우 덕분에 JTBC만 대박을 터뜨렸어요.
네.
<laughs> 이 냉장고를 부탁해. 이게 편성을 하루 뒤로 미뤘거든요.
네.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시청률이 어마어마하게 껑충 뛰었습니다. 이렇게 <laughs> 급상승을 해버렸어요.
네. 이게 일반적으로 1.8에서 1.4% 정도였잖아요. 근데 이게 이재명 대통령 부부가 출연한 그 편에 대해서는 8.9%가 나왔어요. 이게 7.5%가 상승한 건데, 그러니까 평상시에 냉장고를 부탁해 시청률의 6배에 달하는
와.
네.
엄청난 시청률을 보여줬죠.
네. 뭐 이 건에 대해서 뭐 길게 논평할 건 없고요.
네.
간단하게 한마디씩만 듣고 넘어가겠습니다.
저는 사실 이 냉장고를 부탁해를 방영하기 전에는 하도 난리니까 좀 걱정되는 마음이 있었어요.
아,
그런데 이것을 실시간으로 시청을 하니까 야, 찍길 잘했다. 나는 우리 대통령 정말 잘했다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보신 국민들은 알겠지만 이재명 대통령 부부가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K푸드 홍보에 대한 패러다임을 바꿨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식에 대한 세계화는 해외 음식과 우리나라 음식을 섞어서 퓨전화 시키는 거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리 전문가가 아니면 퓨전 음식을 만들기가 사실 어려웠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이제는 가장 한국적인 음식 그대로를 우리가 세계에 알려야 한다라고 말씀하셨고 거기에 관련된 게 시래기라든지 여러 가지 나왔거든요. 그래서 저는 보고 나니까 정말 홍보가 잘 됐구나라고 생각해서 저는 전혀 문제될 게 없다는 걸 느꼈습니다.
네.
아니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이거를 가지고 마치 이제 예전에 윤석열이 그 뭐야 어디죠? 그 유세혁 씨가 진행하는 거기 나온 적 있었잖아요. 그것 때문에 비판을 많이 했잖아요.
아, 뉴퀴즈.
네.
그걸로 비교를 하더라고.
뉴스퀴즈.
네.
어때?
<laughs> 뉴스퀴즈 좋다.
뉴스퀴즈.
뉴스퀴즈에 나와가지고 그때 막 이제 뭐 공격을 했죠. 비판을 받았어요. 그걸 가져오면서 그때는 비판한 이거는 이렇게 얘기하는데 전혀 다른 차원이에요.
네. 네.
왜냐하면 그날 그 프로그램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재명 대통령 부부가 출연했던 그 프로그램엔 본인 홍보가 하나도 없어요. 이재명 대통령 관련된 무슨 정치 얘기를 했습니까? 그 사람의 경력 얘기를 했습니까? 그거 아무것도 없어요. 음식 얘기만 했어요. 음식 얘기만.
아, 정책 홍보해도 되지.
아니 그러니까 해도 되는데 최소한 예전에 그 뉴스 거기 나왔을 때는 윤석열은 자기 자랑만 했어요. 그래서 논란이 됐던 거예요. 그리고 이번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제 강성필 부대변인도 얘기했지만 K푸드가 얼마나 활성화되고 그게 얼마나 중요한지 하는 부분들 역군이라고까지 얘기했거든요. 산업 역군이라고까지 그 목적으로 나온 걸 가지고서 비판을 해대고 이러는데 정말로 국가 발전을 위해서 한다면 이런 소리 하면 안 됩니다. 진짜 국민의힘은.
네.
아니 그리고 저는 사실 주진우 의원의 이 소위 말하는 생트집 내지는 이 생투정이 별로 효과가 없었던 이유가 처음에는 왜 예능 찍냐라고 비판을 했다가 그 다음엔 또 촬영 시점 가지고 자꾸 논점을 이어가면서 골대로 움직이면서 때리니까 신뢰도가 떨어지는 거예요.
좋았다 지금.
그래서 저는 주진우 의원의 페이스북 글 값어치 없는 글을 실어주는 언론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또 봐야 된다.
좋았어.
왜냐하면 저도 그렇고 우리 강성필 형님도 글 페이스북에 써도 우리 건 안 실어주잖아요.
좋았어. 맞아.
근데 이준석이나 아니면 이런 주진우 같은 이런 반정치꾼들 거는 숨표만 넣어도 그냥 다 실어주는 거예요.
어. 이거 그게 문제야 진짜. 웃을 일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번에 그게 굉장히 저는 노골적으로 언론의 이 편향성이 좀 드러났다는 걸 먼저 지적하고 싶고 또 하나는 이게 사실은 백업에 관한 문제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재명 정부에서 화재 진압을 늦게 해가지고 국민들이 불편을 겪은 건 아니고 많은 분들이 불편을 겪으신 거는 이중장치를 안 해놨기 때문에 고통을 겪은 거예요.
네. 네. 맞아요.
그러면은 주진우 의원도 전 정권의 법률비서관으로 몸을 담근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유치이탈식으로 비난을 하느냐.
아, 책임 있는 자예요. 좋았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럼 대통령은 화재 진압 다 지시했고 다 불 다 껐는데 아무 일도 하지 말라는 겁니까?
어.
아니 에이펙 행사도 있고 통상 관세도 있고 챙겨야 될 현안이 민생이 얼마나 많은데 이걸 다 하지 말라는 뜻이냐.
어. 좋았어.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언론이 부풀린 전 그 부분이 굉장히 컸다라고 저는 봅니다.
맞아요. 네. 아, 좋다. 근데 제가 뭐 조금 뭐 불편할 수 있는데 제가 한마디는 좀 하고 싶어요.
네.
뭐냐면 지금 너무 좋은 얘기야 다.
네.
근데 우리 대통령실도 나는 좀 겸손하고 눈높이를 낮추고 다가서려고 하는 모습은 좋아요.
음.
네.
그게 제 철학과 또 맞잖아.
그렇죠.
네.
난 그건 좋은데
네.
너무 터무니없는 것에 대해서까지 그럴 필요 없다. 좀 자신감을 좀 가져라.
음.
아, 이번에도 우리 적극적으로 대응했다. 하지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대통령이라는 신분은 여러 가지 일을 현실적으로 한꺼번에 처리해야 되는 그런 신분이다. 현실적인 부분을 좀 감안해달라 정도만 메시지를 냈으면 난 문제 없었을 거라고 보는데 난 그게 좀 아쉽더라고.
음.
저는 어제 엄청나게 아쉬운 점을 느꼈는데 어제 제가 이제 방송 가기 전에 신문을 쫙 보는데 세상에 조선하고 동아 이 쉽게 말하면 보수 일간지들은 신문이 나왔더라고요.
예. 네.
근데 우리 쪽 신문은 쉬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
우리 쪽이 누구예요?
아니 우리에게 되게 우호적인 언론들이 쉬었어.
그런 거 왜 그런 비판을 그런 거 안 돼.
예? 아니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뭐 하는 거야? 아유 저.
신뢰받는 언론 4위인데.
우리의 아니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해명이라든지 여러 가지 논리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홍보를 잘 못한 면이 있었어요. 나 그게 너무 아쉬웠어요.
그러니까 내가 쉬었다고만 해.
예. <laughs> 나도 안 쉬었어.
우리 쪽 신문 이런 거는 위험해.
예. 쪽은 없죠.
최욱이가 쉬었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아, 신뢰받는 언론인이 쉬었군요. 아,
예.
예.
안 쉬었어야죠.
예. 죄송합니다. 아, 이게 가장 큰 이슈였다는 것. 이거를 지금 밀린 뉴스 가운데 첫 번째로 다뤄야 되는 이 현실이
예.
그러니까요.
너무나 좀 개탄스럽습니다.
아니 근데 결과적으로는 주진우 의원이 본인을 다 그냥 내던지고 결국 냉부해를 띄워준 거예요.
네. 그건 맞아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또 잘 된 거지만은 그 기간 동안에 참 국민들이 보시기에 좀 눈살 찌푸려지죠.
네. 네.
주진우 의원 보면.
근데 또 하나 제가 이제 이 점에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건 이만큼 이거 말고는 할 게 없을 정도로 짚을 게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비판하고 싶은데 비판할 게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라도 붙잡고 하고 있는데 이것마저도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네. 네. 주진우 페북 여러분 한번 시간 될 때 한번 들어가 보세요.
아, 그 조회수 올려줬는데.
지금 전 세계 냉장고를 부탁해라는 사건만 존재하는 것 같아요. 내 체감상 수십 개가 올라가 있더라고.
맞아.
진짜로 어마어마하게 올라가 있습니다.
계속 그러는 거지.
냉장고 관련해서.
예, 냉장고만.
<laughs>
와, 진짜 웬만한 비스포크보다 더 많이 대단하더라. 진짜 대단해. 예, 한번 가보세요.
야.
제 과장 아닙니다.
식자재 마트네. <laughs> 네.
예. 자, 그러면 지금 국민의힘 장동혁, 주진우 등이 이걸 엄청나게 비판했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이자들은 도대체 추석이 얼마나 의미 있는 일을 했는지 한번 보자 이거야. 아, 됐지?
비판하면서. 예.
딱 떨어지지
그렇죠.
네.
이자들. 추석이 뭐 하는 날입니까? 우리 조상께 차례를 지내는 날입니다.
아, 그렇죠.
추석.
네.
그렇죠. 그런데 제주도는 제주 4.3으로 한날 한시에 돌아가신 분들이 많습니다.
아, 네.
굉장히 우리 사회 비극이죠.
네.
그런데 제주 4.3을 공산주의 폭도들에 의해 발생한 폭동으로 그렸다는 비판을 받고 있는 영화 건국전쟁 2를 장동혁과 주진우가 관람하고 자랑을 했습니다.
야.
추석에는 조상에게 차례를 지내는 날이야.
네. 그렇죠.
근데 제주도는 얼마나 비극적이야.
그럼요.
너무 슬픈 날인데 이때 이런 영화를 보고 자랑을 했어요. 근데 더 열받는 게 뭐냐. 장동혁은요, 선거철이 되면 또 제주도민들 제주 4.3 관련해서 위로를 또 해요.
아, 말이 또 달라요?
또 달라. 나는 그게 정말 화가 나는 거야. 이제는 제발 제주도민 여러분 그만 좀 속자는 거예요. 제발 좀 그만 속아야 돼. 그만. 지난번 2024년 4월에 총선이 있었는데 총선 직전 3월에 장동혁이가 제주 도민분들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했는지 영상으로 보고 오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주도당에서 4.3 기념식에 대통령께서 참석해 주시면 좋겠다는 건의를 했고요. 그에 대해서 저희들이 대통령께서 참석하실 수 있도록 당에서도 건의를 드리고 제주도당과 제주도민들의 그런 마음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저래놓고 이제 이번 추석에는 유족들의 가슴에 대못을 박았어요.
그러니까요. 4.3 사건 같은 경우 이미 국가가 조사해서 결과가 나온 거예요. 근데 이거를 뒤집는데 이승만을 영시하고 지금 말씀드린 4.3에 대해서 거짓된, 그러니까 이게 북한군의 무슨 폭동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민간인 학살이거든요.
네.
실제로 군과 경찰이, 당시에 군과 경찰이 민간인을 학살, 그렇죠.
그렇죠. 국가폭력이죠.
국가폭력으로 해서 피해자들을, 희생자들을 다 보상까지 하고 있어요.
아유.
이런데 이런 상황에서 이런 말을 하면서까지 자기들의 논리를 주장하려고 하는 이 주장, 장동혁 근데 대체 뭐 하는 사람이에요? 아까 우리가 봤듯이 말이 다 바뀌잖아요. 총선 때는 표가 필요하니까 가서 아부하듯이 얘기하고 이제는 뒤돌아서 가지고 자기들이 원하니까 4.3을 공격해 대고, 이게 제대로 된 정치인입니까?
그렇지.
정치 그만해야 돼요, 이 사람, 이런 사람들은.
아, 이건 진짜 이건 너무
진짜 너무하네.
그러니까 저는 장동혁의 저 두 얼굴을 보면서 국민들이 정말 속이 막 이렇게 안 좋을 정도로 뭐가 이렇게 끓어오르는 심정인데 역사를 가지고 정치화하는 겁니다.
심각해. 네.
그러니까 역사를 왜곡해서 결국엔 표되는 거를 다 하겠다라면서 또 작년에는 또 엉뚱한 또 이중적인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참 이 부분에 대해서 규탄하고 또 하나는 그 4.3에 관련해서 이제 남로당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네.
근데 저 이것도 이중적인 게 남로당을 그렇게 싫어하면서 또 박정희 <laughs> 대통령은 또 그렇게 띄워요. 그러니까 <laughs> 이게 뭘 좀 하나만 해야 되는데 표가 필요할 때는 제주도 가서 또 표 달라 그러고 또 뒤에 와서는 추석 때 저렇게 이중적인 플레이를 하는 것 자체가 전 역사를 정치한다는 건 용서할 수가 없는
그렇죠.
아, 최악의 정치 같습니다.
행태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지금 과거 윤석열 3년 동안에 얼마나 쓸데없는 게 있었습니까? 이념전쟁, 뭐 건국절, 홍범도 그게 2024년, 5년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 어떤 도움이 됩니까?
네.
그런데 장동혁도 이제 와서 이념 전쟁을 하려는 거 아니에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저는 본인의 부실한 지지 기반이 탄로날까 봐 이 극우들의 표라도 공고하게 모아보려고 하는 저는 그 목적 하나는 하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미 역사적으로 검증이 끝나갔잖아요. 이게 국가폭력이라는 것을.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새로운 사실이 나와가지고 학계에서 논문을 통해 가지고 반박을 할 수 있겠지만 정치인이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걸 가지고 끼어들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내년 지방선거에서 제주도민들이 국민의힘을 심판 꼭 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네.
네. 아니 박근혜 정부 때 제주 4.3이 국가의 날로 지정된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네.
예.
2000년대부터 근데 법안도 발의되고 이미 역사적인 규명이 되어 가고 있는 건데 이게 증거가 많이 훼손되고 있었기 때문에 어려움은 있었지만 이미 국가적으로 다 해결이 된 문제죠.
네.
그래서 하나 더 얘기하면 4.3 왜곡에 대한 처벌법을 지금 국회에서 통과시키려는데 못하고 있어요. 이거 빨리 통과시켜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4.3에 대해서 거짓 주장을 이거 5.18도 마찬가지잖아요. 5.18에서 왜곡하는 사람들을 처벌할 수도 법이 통과가 됐어요. 근데 4.3은 아직까지 기념일로 지정되고 보상을 하고 있지만 왜곡하거나 거짓 얘기를 하는 사람에 대한 처벌에 대한 조항이 없어요. 이거 만들어야 됩니다. 그랬으면 장동혁 처벌할 수 있거든요.
네. 네.
처벌법 만들면 반드시 통과시켜서 이렇게 역사적 사실을 왜곡해서 정치적 이익을 얻으려는 인간들에 대해서 단죄를 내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저는 뭐 처벌에 앞서서 정치적으로 빨리 좀 심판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 그러니까요.
네.
퇴출을 빨리 시켜야 됩니다.
아니 역사를 바라보는 다양한 관점이 필요하다라면서 해명을 했는데 그건 역사 왜곡이 필요하다는 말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맞아. 맞아요. 예. 저래놓고 또 선거가 되면은 마치 본인이 위로하는 것처럼 저렇게 말하는 게 이게 진짜 난 역겹다는 거야, 이게.
야, 그러니까요.
아니죠. 역사의 다양성도 웃긴 얘기인 게 뭐냐면요. 저게 역사를 공부하는 사람들끼리는 뭐 다양한 주장들을 할 수 있다고 봐요. 그건 학문의 자유의 영역이고 지금 장동혁 정치인이잖아요.
맞습니다. 네.
왜 역사를 정치화하느냐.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저 논리대로 하면 지금 윤석열의 내란도 다양한 시각으로 보자는 거예요. 그게 말이 됩니까?
맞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이건 반헌법적인 주장을 지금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주진우도 봤습니다, 이 영화. 네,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주진우는 진짜 이 최악의 정치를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게요.
참, 우리 사회에 도움이 안 돼.
음.
해악이 너무 커. 요 얘기 잠깐 좀 해보겠습니다. 9월 29일부터 중국인 단체 관광객에 대한 무비자 입국 시행됐죠.
네.
저희가 이 부분 많이 다루지 않았습니까? 무비자 입국 시 최대 15일간 국내 이제 여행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근데 이게 이제 6월 30일까지 한시적으로 가능한 건데 지금 이 덕분에 지금 경제 내수 활성화되고 있다는 보도들 나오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네.
그런데 국민의힘은 이때다 싶어서 중국 혐오 하는데 앞장을 서고 있습니다. 이게 정말 심각합니다. 그런데 분명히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것은 윤석열 정부 때 추진한 정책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죠.
다시 한번 살펴보고 갑니다.
네. 2023년 3월에 윤석열의 중국인 무비자 환승 입국 확대 지시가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같은 해 12월 26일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중국인 단체 관광객에 대한 무비자 시범 시행 검토를 지시를 하고요.
네.
같은 해 27일 날 주진우는 또 글을 올립니다. 뭐라고 글을 올리냐? 중국인 무비자 입국으로 부산 경제가 활성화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던 인간이에요. 그리고 2025년 3월에 최상목 당시 권한대행이 중국인 관광객 비자 면제를 3분기에 시행하겠다고 발표했고 이 발표로 시행이 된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네.
여기 좀 잘못된 게 하나 있는데 2024년 3월입니다.
어디 하는 있어요? 아, 2024년 3월.
네.
네네.
네. 자, 주진우에 잠깐 주목하겠습니다. 저 때 아주 난리 났거든요. 와, 우리 부산 이제 살아납니다. 아, 너무 행복합니다. 우리 부산 이제 살아납니다.
주진우 내가 해냈습니다.
아, 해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해냈습니다. 부산 일어나입시다. 난리 쳤지.
네.
불과 얼마 전이야.
자기 장사한 거죠 또.
예.
예.
그런데 지금 주진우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불법 체류, 간첩, 범죄, 무질서에 대한 확실한 대비책 없이는 중국인 전면 무비자 정책은 즉시 철회돼야 된다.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아, 자기가 해냈다.
야, 그리고요.
그리고 나는 윤석열 정부가 추진한 크루즈 한정 시범 사업에 대한 기존 찬성 입장도 철회한다.
야.
국민 안전이 우선이다. 이렇게 올렸습니다.
아니, 이런 사람 이거 어떡할 거야 진짜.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아무런 도움이 안 돼 진짜.
아, 너무 뻔뻔한 거 아니야?
너무 심해.
아니, 국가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야.
자기들이 그러고 추진했던 거예요. 그래서 시행하는 거를 정권이 바뀌었다고 해서 이제 와서 이렇게 완전히 얼굴을 바꿔가지고 이런 소리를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아,
아니, 부산 경제 살아난다고 그렇게 난리를 치더니 이제 와서는 전면 철회하라고요? 이거 뭐 하는?
이제 부산. 그러면 요 말은 주진우 말을 받아서 말씀을 드리면 해석을 하면 제발 이제는 부산 경제 좀 망가뜨립시다.
네. 그런 논리가
그
그러지.
맞지. 그런 논리가 돼버리는 거예요.
논리잖아.
그러지. 그러니까 법안을 본인들이 만들고 환습 있고 확대할 때 본인 말처럼 불법 체류, 간첩 범죄, 무질서에 대해서 대비를 다 하고 이런 정책을 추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뭐 이제 와서 정부 바뀌니까 뭐 우리 정부 때 중국인 들어와서 경제 조금 살아나는 것이 배 아파서 이런 건가?
아,
그러니까 여기 대해서 부산 시민도 내년 지방선거에서 어디를 심판해야 돼? 국민의힘을 심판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까 그 얘기했을 때처럼 이 후쿠시마 오염수 때도 국민의힘이 이중적인 저 모순된 얘기를 똑같이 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 장동혁이 아까 역사를 가지고 정치적 이익으로 썼는데 주진우는 역사도 이용하고 또 외교 안보까지도 자기 정치적 이익을 위해서 또 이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부산 시민들 앞에 표가 필요할 때는 작년처럼 얘기하고 또 올해는 딴 얘기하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아까 장동혁 대표는 그 극우 표몰이를 한다고 하셨는데 지금 주진우는 방탄 표몰이를 하고 있는 것이다. 이런 발언들을 통해서 본인의 채해병 특검이나 김건희 특검에 대한 수사를 막고자 지금 저렇게 하는 것이 정말 저는 괘씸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중국인들 중에 문제가 많은 사람들이 있죠.
그렇죠.
그리고 중국인 싫어할 수 있어.
그렇죠.
그런데 이런 식으로 혐오하면 안 되고요. 그리고 마치 중국인은 곧 범죄자라고 하는 프레임을 정치인이 나서서 이렇게 조장하면 안 됩니다. 사실관계도 틀렸고 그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2023년 기준으로 내국인의 범죄율 2.36%고 중국인의 범죄율이 1.65%로 중국인의 범죄율이 더 낮아요. 근데 이렇게 했더니 또 댓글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아 당연히 우리나라 사람이 많으니까 그렇지 않은데 이거 율, 비율,
비율.
비율.
율.
<laughs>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 많지.
어.
많은 중에서 몇 명이 범죄 저질렀냐.
어.
중국인 적은 중에서 범죄 몇 명 저질렀냐. 비율로 봐도 우리나라 사람이 더 많다고.
숫자가 아니라.
음.
그러니까 중국인은 무조건 들어오면 다 범죄 저지른다. 이것도 사실관계 맞지 않다고.
음.
그리고 중국인이 들어와서 범죄 저지르면 바로 처벌해야죠.
그렇죠.
당연하지.
예.
저 굉장히 위험한 주장인 게 저게 이제 외교 문제로 비화가 되는 게 걱정이고 또 우리나라 국민들도 중국에 여행 가거든요.
그렇죠.
그럼 거기 가서 우리 국민들의 또 안전은 어떻게 할 것이냐.
맞아요.
그러니까 이 정말 혐오를 가지고 본인의 정치적 이익으로 삼는 정치인들은 반드시 퇴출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게
전 주진우는 반드시
네.
국민들에 대한 피해.
퇴출해야 됩니다. 제가 볼 때.
국민들에 대한 피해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신인규 변호사 말처럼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른 나라 가 있는데 저런 일을 당하면 어떡할 거예요.
맞아요.
네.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건 상호적인 거잖아요.
상호주의죠.
물론 이제 당연히 대통령께서 잘 그걸 맡고 계시니까 다행이긴 한데 이런 식으로 계속 공격을 해대면 중국 사람들이 우리나라에서 어떤 생각을 하겠어요.
그렇죠. 역지사지 생각을 해봐야지.
네. 뭐 중국이 좋아서가 아니라 우리나라 경제에 도움이 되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우리가 수교 맺고 나서 92년도부터 2024년까지 910조를 대중무역으로 벌어들였어요. 그거 어떻게 얘기할 거예요?
네.
근데 지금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혐중 이미지가 커지면서 2년 연속 적자예요.
음. 네.
아니, 우리 관광은요, 실제로 우리나라 사람들은 연휴 되면 다 해외로 가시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 관광 수요를 중국인들 와서 메꿔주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내수가 돌아가고 있다고요, 실제로. 이런 상황인데 중국 사람들 오는 것에 대해서 계속 그렇게 막 집회를 하고 혐한 부추기고 이런 식으로 하면 우리 경제는 어떻게 되겠냐고요.
네. 참 댓글에 최욱이 너 중국인한테 범죄 한번 당해라.
뭐라고 또. 아휴.
그러면 사고 날까봐 차 어떻게 타고 다니십니까? 아, 제가 성숙했다고 그랬나요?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잠깐 망각했어.
아, 죄송합니다. 좀 순간 망각했네요.
신뢰 받아야지.
아, 신뢰 받아야 됩니다.
예.
분명히 15분 전에 깜짝 놀라실 거라고.
죄송합니다. 아, 그랬죠. 아, 죄송합니다.
<laughs> 감출 수가 없을 거라고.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성숙한 모습.
신뢰받는 언론인 중 유일한 40대.
예.
40대 기술원.
야.
예. 그 말에 책임감을 가져야 됩니다.
가장 아, 죄송합니다.
예.
네. 아, 죄송합니다.
와.